설계도? 미사일 설계도? 어 했다. 우리 작은 목표까지 했다.
어. 음, 미사일 제작이 저는 항상 여기에 있습니다. 아니, 뭐 김정은도 아니고 이거 미사일 왜 만드는 거야.
어 어머나, 어머나.
설계도 손을 넣었으니 드디어 미사일.
그런 얘기는 그 <laughs>
아니, 이 얼마나 귀여운 게임이 미사일 만드는 거야. 어? 아하. 이거 구경 좀 해볼까? 여기 쇼핑 뭐 있는지? 볼까?
네. 아 달에 달에 있는 그 외계 생명체를 죽이는 거를 미사일로 잡는 건가 봐요.
아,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모아 가지고 미사일을 만들어서 달에 쏘는 느낌이지 않나.
아, 아, 이거 살 수 있어요. 옷 같은 거 살 수 있다.
보는 중.
귀여운데 옷? 진짜 귀엽다 옷이.
아 머리카락이 어.
괜찮죠? 괜찮던데 옷?
아유 타코야끼 타코야끼 모자 이쁘네.
아닌가? 음, 타코야키, 타코야키 데스네. 잠깐만, 이거 나는 나 이거 하나 사보고 싶. 나 이거 싼 걸로 하나 사야겠다.
전 아직 안 살래요.
저 이거 하나 사려고요. 어떻게 사냐? 기계 눌러서 구매? 여기까지 왔는데 입어봐야지. 참. 어떻게 입지? 뭐야? 야, 샀는데 왜 옷 써? 여긴가? 사용. 여기서 입는 건가 봐. 아, 여기 있구나. 의상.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까? 괜찮다 이거.
아 스티커가 이렇게?
돌아가요. 저 어때요?
아.
저 어디, 어디 계시지? 어디 계심?
저요.
사자군? 아이, 아이, 이거 봐봐, 나 옷.
어 좀 깔끔하네요.
귀엽죠? 어.
출발할까요?
아, 그럴까, 그럴까요? 어.
<laughs> 쉬지 않고 달리도록 합시다.
오, 오케이.
최대한 빨리 끝내는 걸 목표로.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맵이 세 개나 있네. 다 갔던 데잖아, 두 군데는. 그쵸?
근데 여기에는 그게 없나?
음.
아 다 먹었고. 여기 갈까요? 쉽대요 난이도.
여기 나쁘지 않죠. 어, 오케이, 오케이.
난이도 쉬운 거부터 그냥 쫙쫙쫙쫙 다 하죠.
오케이, 오케이. 쪽쪽 빨아먹자고. 그 뭐냐, 별 같은 거.
이거 뭐지? 무기 획득. 어, 무기를 획득했어요. 뭐야?
가방이 생긴 것 같은데? 이 가방같이 생긴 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무기 획득함. 변신.
이게 뭐지?
어? 뭐 어쩌라는 거야?
아, 변신.
아, 포탄이네. 포탄이었음, 보니까.
네.
설마 이거 굴러서 가야 되니? 오, 오. 아이, 하이, 하이. 아, 이런 식으로. 뭐야. 죽고 싶은 건가, 진짜. 어, 뭐야. 점프가 안 돼. 됐고. 아, 나 초록색 되는구나. 아, 내가 초록색이네. 미안. 아, 됐어, 됐어. 내가 초록색인 줄 몰랐네. 아, 왜 안 가져, 나 이거. 어, 됐다. 잠깐만, 초록색으로 굴러서. 어, 어. 아니, 어쩌라는 거야?
아, 이렇게 확인.
어쩌라는 거임? 아, 점프해서. 아니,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아니, 안 되는데, 씨. 어쩌라는 거야? 아니, 뭐야?
여기서부터 막히면 안 돼요?
어? 조졌네? 왜 안 가지? 뭐야? 뭐지? 아, 이렇게? 여기 맞아? 잡고. 저 쏴주세요. 아하이. 가자. 어, 뭐야? 어떻게 이건?
응?
뭐야? 이거 가는 거 맞아?
아, 확인.
아, 잠깐만. 어, 저 다시 좀.
에헤이!
아니고, 잠깐만. 이렇게 하고, 하고 가야 되나? 오케이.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자. 우후.
가자.
얼굴 만들어. 아.
가자. 우후. 뭐야? 왜 안 돼?
다시, 다시.
넘어가야 되나, 있냐?
시작. 왜 안 터뜨려요?
뭐야? 아, 터트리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에스, 이에스. 가자, 가자. 뭐야, 왜 안 터지?
잘못 터졌다. 오른쪽으로 터뜨려가지고.
어, 다시, 아, 됐다. 어, 이쪽이다. 스게, 스게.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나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디요? 아, 여기? 잠깐만. 됐다. 오케이, 저 갈게요, 이제. 잠깐만. 오. 오. 오.
와, 어렵다.
어, 아, 뭐야?
와, 어렵네.
아, 신고 맞음? 가자. 아니, 아, <laughs> 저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하고, 바꾸고, 바꾸고. 아니, 뭐야, 바꿨는데 왜. 초록색. 아니, 뭐야, 바꿨는데? 왜 안 되지?
가는 길을 계속 눌러요. 앞으로 가는 길을.
앞으로 가는 키? 오케이. 아, 이렇게? 됐다. 어.
다시 해야겠다.
다시. 어, 뭐야. 아, 나 지금 미치겠다.
못함?
아, 저, 아, 저기.
아이, 정말 이 아저씨가.
갈게, 갈게, 가자! 어.
다시 해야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이거 생각보다, 어, 좀 그게 있네. 아, 이거 어떻게 함?
뭘 어떻게 함? 부수지 말고 쭉 올라가서 터트려야지.
아, 저,
왜 자키 눌러서.
아, 오케이, 터뜨릴게요. 아니, 왜, 나,
우클릭.
어, 아, 잠깐만.
우클, 우클릭.
일카, 일카. 우클릭. 아, 안 터지는데?
아니, 쭉, 아니, 쭉 올라가서 터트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끊지 말고 그냥 쭉 올라가서. 제가 어, 하는 거 봐봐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예.
저 때려줘요. 하는 거 봐봐요. 기다려.
아.
키 아무것도 안 누르고 그냥 타고 올라가기만 하면 됨. 확인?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어렵냐, 난?
같이 해요. C. 오, 우클릭.
예.
우클릭.
우클릭?
이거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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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같이 터뜨려야 되는데. C.
아, 나 미치겠네. 아. 쏘리, 쏘리. 방향은 잘못 잡음, 계속.
에, 에임이 못, 에임을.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어요?
네.
아.
근데 이거, 이거 하나도 못 먹었는데?
뭐야?
이거요. 이거 노란 선 라인에 맞춰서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아니, 어려워, 생각보다. 왜 안 먹어져, 근데? 뭐지?
살짝, 살짝 밖으로 나왔어야 되는. 아이고.
여기?
네.
아, 나이스.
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가셨음? 어?
점프해서요.
점프? 아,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점프하면서. 아, 이렇게. 어, 아. 점프하면서. 뭐지? 잠깐만. 점프하면서. 그치. 그치. 나이스. 뭐야. 됐나? 오. 뭐, 이 녀석 또 나왔네? 아까, 뭐야. 오. 오, 안 돼. 저 살려주세요.
본인이 스페이스바 누르시는 겁니다.
오. 어, 뭐야.
아, 둘 다 죽었어? 아이고.
어. 아이고. 오, 됐다. 나이스.
가위바위보? 아, 재밌네. 얄라 얄라샤.
아, 이제 이렇게 얘네들이 수리를 조금씩 와가지고 이 부품을 하나씩 이렇게 해서 미사일을 만드는구나.
그 부품으로 하나, 아, 어디다 쓰려고 근데? 이거를? 아니, 어디다 쓰려는 거야?
아까 달에다 쏜다고.
그래요? 달 파괴한다는 거야?
아니 그 아니 그 달이 외계 생명체로 변했다고.
응.
스토리 안 볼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무 빨리 지나가서. 아우, 몰랐네. 너무 빨리 지나가서. 갑시다.
헤이 헤이 집중 플리즈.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가모리. 다음. 어디요?
음.
음. 좀 쉬운 데 없나? 아까 전판은 너무 굴러다니느라 힘들었는데.
쉬운데 끝나지 않았을까요? 난이도 이, 네, 난이도 이.
난이도 이 가자. 이 정도면 뭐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어려워 보이냐, 물이. 물 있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 가자. 헛. 이거 뭐야? 무기 획득하세요. 어, 이거 뭐지? 설마 잠수하는 거 아님?
어, 이거 산소탱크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실화냐? 아니다, 잠수하는 거 아니다.
이거 왜 이래?
이거 방어벽임. 이거 보세요. 방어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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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네? 방어벽, 방어벽, 방어벽.
아.
이렇게.
아. 어, 재밌다. 저거 빨리, 저거 물고기 터뜨려요, 물고기.
재밌다, 재밌다. 네? 어? 졌어, 졌어. 나이스. 감사, 감사. 지나가세요. 오케이.
Thank you.
나이스.
위로 들기.
아, 위로 들기.
아.
오, 신기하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위로? 이건가? 아.
좌클, 네.
고고고. 네네네냐. 이거 뭐야? 응? 뭐지? 뭐 없는데? 저거 돌리는 건가? 저거, 저건가, 저거? 어, 쏘리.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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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못 썼음. 그 돌리는 거예요? 맞나? 잠깐만.
아닌데? 이거?
아, 잠깐만.
맞나?
자꾸 왜 이럴까?
못 올리는 거지?
아, 이거 밟고 올라갈 수 있나?
응? 아, 설마. 어, 아, 그러네. 오케이.
올려줘요.
네. 아, 밟고 올라가는 건가 봐.
어때요? 저 똑똑하죠? 저 똑똑하죠?
아, 인정, 인정. 음, 똑똑하다, 똑똑해. 예. 오, 무서워요. 오, 이거 재밌다, 이거 방어벽은. 진짜 재밌는데? 새끼야! 아, 아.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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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초록색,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컷! 응. 뭐야, 이거.
아, 왜 이래, 자꾸.
오, 뭐야?
잠깐만요.
네? 왜요? 오,
본인이 맞추셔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오케이, 마셨어. 하트. 어, 여기 하트 드세요. 여기 하트. 보니까 사자, 사자거네. 인정? 어.
인정.
가자. 어? 뭐지?
길게, 길게.
길, 어. 아, 됐다, 됐다. 가자. 올라와라, 사자. 맛있다, 맛있어. 어, 뭐야?
아, 이걸.
아, 어이가.
아.
아니, 어이가 없네, 잠깐만.
잘 막아줘야죠.
네네, 잠, 잠 먹을게요. 쏘리, 쏘리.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잠깐만. 얘네 그거, 아, 아, 잠깐만. 뭐지? 됐어. 가자. 오, 떨어질 뻔.
지금
오케이. 오, 멋있어, 멋있어. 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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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죽었는데?
가운데에 있을래요?
가운데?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밀려요, 저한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이거, 이거에 밀린다고, 이렇게 돌면.
네네.
그러니까 내가 끌 때까지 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만히 있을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어, 뭐야? 아니, 씨. 아니, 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안 이랬네. 어, 씨, 개 무서운데.
그,
어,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뭐 있어? 나이스. 어. 기타, 기타. 가자. 우후. 뭐지? 어, 잠깐만. 내가 이쪽인가? 내가 이쪽인 것 같죠? 빨간색 반대쪽인 것 같은데? 어, 그쪽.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오. 어, 이 스샷? 스샷? 인증샷? 캡처할까 한번 우리? 여기서? 어떻게 하지 캡처? 잠깐만. Alt Tab 누르고 캡처. 자, 이쪽 보세요. 캡처할게요. 하나, 둘, 셋. 김치. 나이스. 오케이, 찍었어, 찍었어. 가자. 어우, 가자, 가자. 출발할게요. 오, 잠깐만, 나 위험한데 살짝? 잠깐만. 됐어요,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후후. 가자, 가자. 보여주자, 한번.
보스, 보스.
오케이, 오케이. 파랑색, 오른쪽 파랑색, 초록색 중앙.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니, 얘 계속 나오네, 얘는? 아, 다른 애네, 근데? 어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아. 아, 존나 아파. 오, 뭐야. 오, 나한테만, 아. 아. 죽어, 그냥. 됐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여긴 스티커가 없었나? 못 본 건가?
응? 아, 어디?
어, 봐봐. 스티커 하나도 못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어? <laughs> 스티커가 있었었는데? 못 봤는데, 나?
그니까요. 그걸 찾아야 되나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있을 수 없어요. 다시.
알았어요, 알았어. 찾으러 가야지. 사자가 원하는데. 어? 우주선이다. 뭐야. 다시 가봅시다, 스티커 찾으러.
어디 있었지?
못 봤는데, 나는 근데? 진짜로?
왜 못 봤지?
스티커? 아까 그 눈덩이에서 있었나? 눈덩이에서 우리 안 가져왔나? 사진 찍고.
어, 어디지?